네, 여러분 저는 그 새해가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캘린더를 구입을 하는데요. 저는 정말 극 J여서 그런지 하루하루마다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의해서 살아가거든요. 그래서 제 이제 캘린더에 보면은 뭐 유튜브 일정, 뭐 약속 그런 계획들이 정말 사소하게 다 적혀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그 계획이 좀 흐트러지면 정말 저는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. 내일 뭘 하기로 했는데 오늘 저녁에 뭐 무슨 문제가 있어서 내일 할 일을 차질 있게 만드는 경우, 그런 경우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진짜 정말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요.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해요, 제가. <laughs> 그런데 정말 웃기게 이 소비는 정말 충동적으로 합니다. 그 있잖아요. 그 장바구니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정말 쇼핑할 때 각 잡고 쇼핑해서 이것저것 막 사는. 저는 좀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1월 달에는 확실히 소비 심리가 좀 주침하고 신상을 구입하기 위해서 이제 충전하는 그 시기라고 할까요? 그 이렇듯 패션 시장에도 좀 비수기라는 게 있죠. 원래 같았으면 1월에 슬슬 시즌 오프를 시작하는 브랜드가 있어야 하는데 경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12월 달에 너도나도 브랜드에서 시즌 오프를 시작했습니다. 진짜 올해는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 정말 무섭네요. 시즌 오프가 좀 많이 끝나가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그거 막 딱 이거 사세요 그렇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하지만 그 소비욕이 엄청 막 들끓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혹시 있으시다면 그 방법이 있기야 합니다. 어떤 거를 좀 구매할지, 지금 사면은 뽕 뽑고 정말 겨울이나 이번 시즌 쭉 같이 쭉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첫 번째로는 신발. 그 평소에 약간 포멀하고 미니멀한 룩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그 독일군이라든지 아니면 근본인 컨버스, 반스 같은 신발들을 구매해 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이제 구두를 구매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더비 슈즈부터 시작해서 첼시 부츠까지 이렇게 가시면 좋고, 또 제가 요즘에 많이 밀고 있는 그런 스웨이드 슈즈까지 올해에는 꼭 도전하셔서 색다른 코디에 연출하시는 것도 맛 좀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스웨이드가 진짜 은근히 잘 붙거든요, 여러분. 네, 그 다음으로는 이 top이나 bottom류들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데님 바지를 적극 권유드리고 싶은데 아직 세미 와이드에서 이제 와이드 핏을 많이 꺼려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꼭 굳이 세미 와이드나 와이드 이런 바지를 입는다고 패션을 잘 입는 게 아니거든요. 다 개인의 취향이니까. 그런데 코디를 좀 다양하게 가져가려면은 세미 와이드나 와이드한 바지들도 있어준다면 좀 더 범용성이 많이 넓어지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의견입니다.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사계절 동안 입을 수 있는 세미 와이드, 제 입문용 세미 와이드 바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 드려보자면, 첫 번째로 데님류에서는 랩 101의 톤 베이직 stone washing 이 바지를 제가 처음 세미 와이드로 이제 입문을 했거든요. 사실 이 바지가 이제 레귤러 핏인데 제가 입었을 때 좀 semi wide fit으로 나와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정말 만족했던 바지인 만큼 데님류에서는 이 바지 추천드리고, 슬랙스에서는 단언코 솔직히 무텐다즈 슬랙스를 이길 수 있는 브랜드가 있을까? 이런 생각도 좀 가끔 들어요. 그 세미 와이드 입문으로 시작해서 wide, super wide, real wide 이런 와이드를 조금씩 넓혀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상의를 예를 들자면 지금부터 봄까지 입을 수 있는 그 튀류, 예를 들어서 너무 게이지가 낮고 두꺼운 이너들, 그런 니트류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입고 봄까지는 입으실 수 없으니까 차라리 조금 게이지가 높고 얇은 니트들을 좀 구매하시면 어떨까. 또 그런 니트들 중에서 시즌오프 좀 맛있게 하는 그런 니트들이 좀 많거든요. 약 한 60%에서 70% 정도 그 정도 할인율이 들어간 그런 니트들을 좀 구매하신다면 3월 정도까지는 좀 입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아우터를 좀 말씀드리자면 이미 작년 FW 때 아우터들을 좀 많이 구매해서 돈이 많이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굳이 뭐 아우터들을 또 다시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, 그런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아, 나 이제 옷에 눈 떠서 아, 옷 좀 한번 사볼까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은 어떤 걸 사야 되냐면 최소 60%에서 70% 할인율이 들어간 그런 할인율 중에서 디자인이 튀지 않고 무난한 그런 아이템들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면 베이직한 디자인, 호불호 타지 않는 디자인은 60%에서 70% 할인하고 있는 아이템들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23SS 제품들을 사기 위해서 저는 알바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제 여러분, 이렇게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오늘 좀 중구난방식으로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, 한 줄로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겨울에 이제 옷을 구매하셨던 분들은 잠시 소비 욕구를 스탑하시고 겨울에도 옷을 구매하지 않고 지금 막 사시려는 분들이라면 최소한 60%에서 70% 할인율이 들어간 베이직한 아이템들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다. 그러면 저는 이제 23SS 시즌을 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제품들을 쭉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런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